안녕하세요. 멜번에서 사이콜로지스트로 활동을 하고 있는 동미라입니다. 첫 번째 비디오에서는 어, 그 우리가 생각의 노예로 살면서 어, 겪게 되는 여러 가지 심리적 고통, 그런 그 노예로 만드는 우리를 그 생각의 패턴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번 비디오에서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의 자유의지를 발휘해서 어, 이 노예 제도에서 벗어날 수 있나, 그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앞에 비디오들에서도 여러 번 얘기했지만 이 비디오에서 전달하는 내용은 되게 일반적인 가이드라인이고 그냥 인간의 어떤 메커니즘에 일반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심리학적으로 검증된 접근법인데, 개인적인 상황을 고려하는 그런 얘기들은 여기서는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비디오를 듣는 분들의 개인적인 상황을 모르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 뭔가 어, 이걸 apply 적용하 하는 데 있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고 막히는 점이 있으시다면 어, 일 대일 개인적인 어떤 상담 서비스를 받는 거, 심리 서비스를 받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럼 자유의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인간에게는 자유의지가 있다고 철학자들도 심리학자들도 많은 이제 정신건강 그 전문가들도 얘기를 하는데, 그럼 진짜 그 우리에게 있는 주어진 자유의지는 뭐냐, 그리고 제대로 잘 발휘하는 건 뭐냐. 현대인들이 흔히들 많이 착각하는 그 자유의지에 대한 정의는 뭐냐면, 내 상황과 내 생각과 내 감정과 내 행동을 내가 자유롭게 컨트롤하는 게 내, 나한테 있는 자유의지라고 많이들 믿으세요. 근데 그것이 오히려 심리적 고통을 많이 초래하기도 해요. 왜냐? 결국 우리는 사실 상황을 컨트롤할 수 없고요. 다른 사람을 컨트롤할 수 없고요. 우리의 생각과 과-, 감정과 행동을 통제하는 것도 우리한테는 사실, 어, 많은 제한이 있어요. 인간이라는 존재가. 근데 그걸 이제 간과하는 거죠. 왜 그런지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뭐 상황을 컨트롤하기 힘든 거는 사실 설명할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내가 처하고 있는, 처해 있는 상황이 너무 힘들다. 그게 뭐 관계의 문제일 수도 있고, 뭐 직업 문제일 수도 있고, 경제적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니면 사회 지금 이 돌아가는 이, 이 현상에서 오는 괴로움, 어, 현실, 현실적인 어려움일 수도 있어요. 그거 얼마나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으세요? 내 파트너, 어, 내 배우자를 얼마나 컨트롤할 수 있, 있으세요? 많이 노력해봤지만 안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날 힘들게 하는 모습, 아니면 이 상황, 뭐 경제적인 상황 등등. 상황은 컨트롤이 힘들어요. 그리고 불교에서도 얘기하는 거고, 불교 철학이 현대 심리학에 많이 이제 적용이 되고 있는데, 사실 인생은 고다라고 하잖아요. 인생의 모든 순간에는 사실, 어, 백 퍼센트 유토피아 같은 그 평안함과 문제 없는 상황은 존재하지 않는 것이 이제 진리인 거죠. 어떻게 보면 어떤 순간에도 조금의 어려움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사람들이 어, 미라 너는 막 이제 많이 행복해? 많이 행복해 보여? 이러면은 대답을 많이 주저해요. 왜냐면은 그 행복에 대한 정의가 뭔지 모르겠지만 모든 인생은, 모든 순간은, 모든 상황은 어떻게 해서든지 그 조금의 어려움이라든지 불편함은 있기 마련인데 내가 과연 백 퍼센트 자신 있게 다른 사람한테 난 너무 행복해, 만족스러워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즉 현실적인 어려움은 어느 순간에나 존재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건 통제가 안 된다. 그러면 내 생각과 감정과 행동은 어떠냐? 사람들이 그걸 이제 통제하는 것이 자기 자유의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우리 인간은 천 퍼센트 만 퍼센트 완벽하게 이성적인 존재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이성이 있다라는 거는 다른 저, 제 옆에 있는 고양이나 강아지나 다른 동물들과는 다른 점이지만 이성이 발달이 됐다라는 건 인간은 아직도 동물적인 체계를 바탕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신체적, 정신적 그 뇌가 더 많은 파워를 발휘해요. 신체적인 뇌와 정신적인 뇌가 아니, 아니 감정적인 뇌가 안정이 돼야 이성을 발휘할 수 있게 되는, 되는 건데 그 말은 감정의 그 어떤 힘이 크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이성적으로 우리 이 모든 걸 통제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뇌는 그 어렸을 때부터 경험한 모든 것들을 차곡차곡 다 저장을 해놓고 그리고 어렸, 어릴 적 경험, 뭐 지금까지 살아온 경험 플러스 나의 기질, 그리고 환경과 그 이 모든 작용, 환경과 나의 기질의 작용 등등을 포함해서 아주 자동적으로 반응을 하도록 뇌에서 이미 그런 커넥션과 시스템과 메커니즘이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메커니즘은 매 순간 또 바뀌고 있고, 음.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 찾아왔을 때 그 상황이 나한테 자극이 돼서 그 자극을 받았을 때 내 생각 패턴과 거기서 오는 마음 반응과 행동 반응은 사실 우리가 이성적으로 천천히 앉아서 합리적으로 객관적으로 계산을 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되게 자동적으로 정말 어, 말도 안 되는 짧은 순간 안에 파바박 일어난다라는 거죠. 경험과 환경의 이 나의 자, 기질의 모든 패키지의 반응으로 인해서. 그리고 우리는, 우리 뇌는 효율성을 추구하기 때문에 이거를 천천히 앉아서 계산할 시간이 없고 되게 자동 반응으로 나타난다고 해요. 그게 꼭 건강하고 만, 어, 나한테 도움이 되는 방식이 아니더라도 예를 들면 사람마다 자극이 되는 상황이 다 달라요. 그리고 그 상황에 따라 반응하는 것도 다 달라요. 어, 사람들이 밖에 나가는데 나를 조금 어, 안 쳐다보고 내가 하는 말에 대해서 반응을 잘 안 해줘요. 어, 아니면 듣는 둥 마는 둥 했다 쳐요. 눈길도 안 주고 반응도 안 하고. 거기에 대해서 자동으로 드는 생각 패턴의 예 중에 하나는 나는 무시당하고 있다예요.
어떤 사람들은 그게 화로 갈 수도 있어요. 화로 가서 공격적으로 가는 반응으로 갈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그게 나는 정말 가치가 없어, 나는 정말 사랑받을 수 없어 라는 신념에서 우울감과 그 마비됨으로 갈 수도 있어요. 행동과 감정의 반응이. 즉 자기마다 자기가 겪어온 히스토리와 자기의 기질에 따라서, 그리고 자기가 겪, 어, 노출돼 있었던 환경에 따라서 자극이 되는 상황이 다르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생각 반응이 다르고, 거기에 대한 감정과 행동 반응은 다 다르다는 거죠. 그리고 이건 자동적으로 일어난다는 거죠. 즉 무슨 말이냐. 그 순간 일어나는 자동적인 생각, 감정, 행동의 반응, 나의 반응도 결국은 내가 매 순간 통제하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그건 자유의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자유의지는 뭐냐? 인간에게 유일하게 주어진 그거는 순간 상황을 바라, 상황을 바라보는 나의 시각, 나의 그런 프레임워크, 그리고 나의 세-, 그 순간에 자동적으로 일어나는 생각과 감정과 행동을 바라보는 그 렌즈, 그거를 선택하는 것이 나에게 자유의지라는 거예요. 약간 여기서 이제 말이 꼬일 수도 있고 내용이 꼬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생각과 감정과 행동은 네 컨트롤, 우리 컨트롤권 밖이라고 해놓고서 또 왜 그거를 바라보는 나의 방식은 또 자, 내 자유의지에 있다라고 하냐. 차이는 뭐냐면 그 순간에 상황을 자동적으로 해석하는 내 생각을 자동으로 믿어버리고, 그래서 거기서 오는 감정과 행동에 자동으로 그냥 휘말려 버릴 것이냐, 아니면 그 순간 한 발자국 떨어져서 상황도 그냥 객관적으로 서술하고 거기에 오는 나의 자동적인 어떤 해석도 그냥 한 발자국 떨어져서 객관적으로 무비판적으로 그냥 바라봐주고 내 감정과 행동 패턴도 그냥 바라봐주는 그 스탠스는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여지가 있다라는 거죠. 왜 우선은 한 발자국 떨어져서 상황과 내 생각 패턴과 감정과 행동을 객관적으로 우선 바라봐줘야 되냐, 그것도 무비판적으로. 그 이유는 그 후에야 한 발자국 떨어져서 내가 걔를, 내를 객관적으로 한번 바라봐줘야 그 나의 자동적인 생각 패턴들이 과연 합리적인가, 이 상황에 맞는 어떤 절대적인 신념인가, 이게 나한테 지금 도움이 되는 어떤 생각 패턴인가를 바라볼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재평가할 수 있는 그 공간이 나한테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유의지는 그 순간, 매 순간 내가 경험하는 외적 경험, 내적 경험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를 선택하는 것이 우리의 유일한 자유의지다. 심리학적인 이제 용어를 쓰자면 대부분 모든 그 심리적인 문제에 기본적으로 지금까지 연구 결과에서 밝혀진 가장 효과적인 증거 기반 접근법은 인지행동 치료 씨비티인데, Cognitive Behavior Therapy인데, 씨비티에서 얘기하는 건 뭐냐면 우리의 감정과 세-, 행동은 우리의 모든 이 자동적인 생각 패턴, 신념에서 비롯된다. 우리가 바라보는 이 렌즈, 이 관점에 따라서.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이 모든 상황과 이런 거를 해석하는 우리의 이 자동적인 어떤 패턴을 재평가해서 그거를 좀 더 합리적으로 건강한 방식으로 바꿔주고 자꾸, 그리고 그걸 자꾸 자꾸 연습을 하면 우리를 아프게 하는 심리적인 고통과 괴로움을 가져오는 그 마음 반응과 행동 반응도 건강하게 더 도움이 되게 바꿀 수 있다예요. 근데 그거에서 이제 제삼의 물결로 좀 더 추가가 된 건 뭐냐면, 그렇게 될 수, 그런 작업을 하려면 우선 내가 한 발자국 떨어져서 무비판적으로 관찰자로 상황도 생각도 감정도 행동도 우선은 바라봐 줄 수 있어야 그 작업이 가능해진다는 거예요. 재평가와 수정하는 작업이. 요 예, 그거를 이제 액트가 이제 그거를 가장 많이 어, 어, 이렇게 옹호하는 접근법인데, 액트는 Acceptance and Commitment Therapy라고 한국말로는 수용 전념 치료라고 하는데, 우선 일단은 그냥 it is, it is what it is, 그냥 있는 그대로 수용을 하자라는 거예요. 객관적으로, 무비판적으로. 요 예를 들어볼게요. 여기에 이제 나를 힘들게 하는, 자극시키는 상황과 나의 그 자동적인 나를 아프게 하는 절대적인 우리를 노예로 만들게 하는 그런 어떤 신념들과 생각들과 룰들과 그걸로 포함 인해서 발생되는 모든 어려운 불편한 감정들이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아니면 나의 행동. 그러면 얘가 여기에 이렇게 있다고 봅시다. 얘가 나를 이렇게 압도하는 순간에는 내가 얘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가 없고 얘가 이러다가 나를 이렇게 덮치게 돼요. 근데 수용전념 치료나 아니면은 뭐, 어, 심리치료가 아니더라도 뭐 meditation, 명상, 뭐 마음 챙김, 지금 여기에 집중을 하자, 그냥 현재만 집중을 하자. 여, 이 이론에서는 얘를 한 발자국 이렇게 거리를 두고 한번 바라봐 줄 수 있어야, 이렇게 거리를 두고 바라봐 줄 수 있어야 우리가 얘네를 이렇게 바라보고 재평가해 보는 그런 이제 여유가, 공간이 생긴다는 거죠. 더 나아가서 얘를 또 너무 이렇게 멀리 이렇게 거부하려고 하면 또 팔이 아파서 어, 여기서 또 지쳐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수용 전념 치료에서 액트에서는 얘를 그냥 요렇게 무릎 위에 놓아보고 그냥 이렇게 안아도 봐주고 감싸도 봐주고 요런 것까지 나가는데, 오늘 비디오에서는 우선 이제 떨어져서 바라보는 거에만 초점을 맞출게요.
어, 상황이 나를 너무 트리거시킨다, 자극을 시킨다. 예를 들면, 어, 어, 사람들의 무시당한, 무, 나를 무시하는 것 같은 사인들에 나는 특히 트리거가 된다. 아니면, 어, 뭐 거기만 초점 맞추 싶다. 그 상황에서 트리거가 된다 하면, 일터에 갔어요. 친구 모임에 갔어요. 내가 뭐를 말을 했는데 아무도 별로 리액션이 없어요. 그리고 눈도 잘 안 맞아줘요. 그러면 그 순간 그게 이제 사, 그 상황이 자극이 되는 사람들은 자동적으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얘네가 날 무시하네. 나를 없는 사람 취급하네. 어, 나는 사랑을 받지 못하네. 아니면 내 권리가 무시당하네. 요런 이제 자동적인 해석이 나오는 거죠. 그랬을 때 그 상황을 내가 그런 나의 이제 자동 반응이 온다라는 걸 인지한다면 그런 상황마다 그런 어떤 공통적인 그 상황의 어떤 특성이 있고 그럴 때마다 내가 공통적인 반응을 보인다는 거를 알아차리셨다면 이제 그런 상황이 되면 그런 상황을 자꾸 객관적으로 그냥 관찰자로 서술하는 연습을 해보면 도움이 많이 돼요. 저 사람들이 내 눈을 안 쳐다보네. 저 사람들의 말투가 톤이 낮네. 어, 저 사람들이 어, 뭐, 응 하고 말았네. 이렇게 자꾸 객관적으로 관찰해 보는 거. 뭐 지금 나의 파트너가 어, 이렇게 나한테 반응을 하네. 이런 상황이 진행되고 있네. 거기에만 한번 멈춰보세요. 그래서 자꾸 내가 기자로서 그냥 이 상황을 객관적으로 서술해서 기사를 쓴다면 어떻게 이거를 육하원칙과 그런 오감을 이용해서 객관적으로 서술할 수 있을지. 그러면 우선 거기 그 상황이 나한테 자동적으로 불러일으키는 그 해석 반응 있잖아요. 나를 아프게 하는 극단적인 그거로 연결되는 거를 자동 연결고리를 한 번은 스탑할 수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선 자동적으로 해석이 계속 올라올 거예요. 그 올드한 그 오래된 아주 익숙한 그 패턴, 자동적인. 그러면 이제 그 생각 패턴이 올라온다면 그것도 한번 그냥 객관적으로 바라봐 주세요. 나는 지금 사람들이 나를 무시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네. 나는 지금 나는 사랑받을 수 없다. 이 세상에 소속감을 느끼지 못한다. 나는 소속되지 못할 것이다. 나는 어, 버려졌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네, 생각을. 그래서 나는 굉장히 우울한 감정을 느끼네. 굉장한 좌절감을 느끼네. 이런 감정에도 이름을 붙여주고. 그래서 나는 지금 갑자기 숨어버리고 싶어졌네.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방에만 혼자 숨어서 그냥 얼어붙고 싶은 그런 어떤 그런 반응이 몸에서 나오네. 이런 거를 모두 그냥 아주 객관적으로 서술해보는 거. 그러면 우리가 최소한 걔네를 그냥 믿어버리거나 걔네에 그냥 압도를 당하는 거를 한번 막을 수 있어요. 거리를 한번 이제 우리한테 시간을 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좀 더 객관적으로 아니면은 합리적으로 이제 재평가해 볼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왜 이런 반응이 자동적으로 나오지를 내 히스토리를 한번 돌아보면서 충분히 이해를 해줄 수도 있고, 그 이해 과정이 없으면 사람들이 되게 자기 자책에도 많이 빠져요. 여기에만 이제 멈추면 이 상황은 이렇게 느낄 만한 게 아닌데 나는 이렇게 자꾸 생각하게 되고 나는 이렇게 자꾸 느끼게 되고, 그럼 이제 자책과 수치심으로 빠지죠. 거기서 이제 약간 개인적인 일 대일 상담을 통해서 나의 이런 아프게 하는 패턴들이 자동으로 자꾸 올라온다면 왜 내가 이런 패턴을 만들어냈을까를 나의 히스토리 탐색을 통해서 정말 온전히 무비판적으로 이해해주는 과정을 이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게 되게 굉장히 도움이 돼요. 나의 이런 반응을 자책과 수치심을 갖게 되는 어, 쪽으로 빠지지 않게. 그럼 아, 내가 그냥 이게 지금 나한테 도움은 안 되지만 내가 이렇게 겪어온 나의 히스토리와 나의 기질과 모든 환경과 이런 짬뽕을 생각해보면 내가 그래서 이렇게 나한테 지금 앞, 나를 아프게 하는 이런 패턴들이 나오게 된 거구나. 그럼 최소한 그런 나를 자책은 안 하게 되니까, 수치심은 덜 느끼게 되니까 그 다음엔 이제 재평가로 갈 수 있는 거죠. 그 이해 단계는 가끔은 이런 걸 막 이제 서칭을 해도 그래도 나는 지금 나의 반응이 이해가 안 돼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것도 괜찮아요. 이해하려는 노력을 했는데 내가 마음 깊은 곳으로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그냥 그 다음부터는 그럼 지금부터라도 내가 나를 살려주기 위해서, 나를 좀 숨쉬게 해주기 위해서, 고통을 덜하게 하기 위해서 뭘 해줄 수 있을까? 초점을 맞춰도 괜찮고요. 어. 그래서 어쨌든 이제 그게 큰 룰인 것 같아요. 어, 아니 룰이라기보다 그게 큰 어떤 이제 그 structure인 것 같아요. 큰 의미에서. 어, 핵심은 첫 번째 비디오와 두 번째 비디오의 전체 이제 summary를 하자면, 인생에서 매 순간 나를 자극시키고 어떤 힘든 것들 처리해야 되는 어려움들은 항상 존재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주어진 환경도 완벽하지 않고 우리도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이 완벽하지 않은 환경과 완벽하지 않은 나로, 나의 그 짬뽕으로 인해서 지금까지 살다 보면 누구나 한두 가지는 비건강한, 비합리적인, 나를 아프게 하는 그 생각 패턴을 갖고 살게 마련이고, 자극이 되는 부분이 있게 마련이고, 그래서 불편한 마음과 어떤 기능에 조금의 장애가 오는 것도 누구나 정도차는 있지만 경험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로 그게 나에게 고통을 가져다주고 괴로움을 가져다주는 건 내가 그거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어떻게 대해줄 것인가에서 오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한 발자국 떨어져서 내가 노예가 되고 있는 그 생각의 패턴도 그냥 이해해주고 바라봐주고, 그래서 그거에서 조금 더 합리적이고 밸런스 있는 방법으로 생각을 재평가해보고 수정해보고 그걸 또 연습해보고, 그런 것이 되게 도움이 이제 많이 될 거예요. 예. 음, 그것이 우리가 현대사회에서 처하게 된 노예제도와 그리고 우리에게 유일하게 주어진 자유의지를 우리한테 도움이 방법, 도움이 되는 방법으로 쓸 수 있는 어떤 심리적인 방법들, 요거의 어떤, 어, 전체적인 큰 오버, 오버뷰였습니다. 큰 그림이었습니다. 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